안녕하세요. 춤새락의 송춤새입니다. 이렇게 아침 풍광이 멋있어서 한번 담아보네요. 별이랑 지금 산책 중이고요. 별이야, 거긴 들어가면 안 돼. 일로 와. 여러분들의 아침은 어떠신가요? <laughs> 저희 동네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. 별이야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좋은 날 되시길 기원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춤새락의 송춤새였습니다. 별이 앉아. 앉아. 별이 앉아. 그래, 앉아야지. 안녕히 계세요. 별이 안녕.